지난 십일 일 메이플 간담회가 있었습니다. 수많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중 아주 재밌는 주제가 있었습니다. 바로 놀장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공식적으로 현재 남아있는 개수가 이십육만 구천 개이며 매달 천 개씩 소비된다고 합니다. 메이플 좀 하셨다고 하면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 주문서인데요. 지금은 구할 수 없지만 아직도 어딘가에서 기어나오기 때문에 주문서가 몰래 복사되고 있다, 주문서끼리 번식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도 우스갯소리로 나오곤 합니다. 대체 이 놀장강은 뭐하던 놈일까요? 놀라운 장비 강화 주문서, 통칭 놀장강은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 테스트도 거치지 않고 헤파이스토스라는 이벤트를 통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. 그때는 스타포스가 없었고 별을 붙이려면 장비 강화 주문서라는 걸 사용해야 됐습니다. 근데 이놈들은 실패하면 백 퍼센트 확률로 아이템이 박살이 나기 때문에 별을 많이 붙이려면 protect 주문서라는 게 필수였습니다. 근데 이 놀장강은 보통 장강보다 성공 확률이 낮았기 때문에 protect 주문서는 더더욱 필수였습니다. 그냥 장강의 상위 호환 주문서가 나왔구나 생각하고 있었지만 주문서의 성능이 말이 안 됐습니다. 스탯과 공격력 증가에 미친 성능을 보여주었으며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는 spec up이 가능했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protect 주문서를 사용하는 현질 유도가 뻔히 보이는 업데이트였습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이 놀라운 장비 강화 주문서로 별 열세 개를 달면 칭호를 줬는데 최초로 획득한 사람은 비제이 세글자님이라고 합니다. 요즘은 뭐 이벤트 하려면 백일 레벨이 넘어야 되고 레벨별 몬스터를 잡아야 되고 하는 조건들이 많이 붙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런 거 없이 접속하기만 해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놀장강을 받을 수 있었고 거의 팔 년이 지나도 이십육만 구천 장이라는 물량이 남아있는 것입니다. 심지어 코인샵에서 이 미친 물건을 팔기도 했습니다. 요즘 코인샵이랑 다르게 개 해자네요. 유명한 비제이분들은 칭호를 노렸고 장사꾼들은 앞날을 보며 묵히고 사재기를 할 때 미친 소시민이었던 저는 뭘 했을까요? 그냥 썼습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 채 주문서를 받고 여기저기 발라버리는 기염을 토합니다. 심지어 첫날 받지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왠지 모르게 이후에는 주문서를 안 받은 것 같습니다. 과거로 돌아가서 스스로를 존나 패고 싶습니다. 이 증거가 무려 현재 계정에 남아있는데 주문서 추출 못합니까?